곡이고요. 그네라는 곡이고 저희 곡들이랑 어떻게 보면 살짝 연관이 있는 게 저희가 되게 위로의 메시지를 드리는 그런 곡들을 많이 노래하잖아요. 그네라는 곡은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이 노래를 소개할지 몰랐네요. <laughs> 감회가 새로운데 제가 굉장히 의지했던 어떤 멘토가 있었습니다. 근데 그분께 저의 약간 이런 힘든 사정과 어떤 이런 뭐 약간 고민들을 얘기했는데 그분이 되게 좀 뭐랄까요? 조금 제 마음에 이렇게 들지 않게 이제 저한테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조언이라기보단 좀 냉담하게 말씀을 하실 때 듣고 굉장히 서러웠었던 감정을 가지고 그때 제가 놀이터 그네에 앉아 있었는데 그 기억으로 만든 곡이에요. 그래서 이제 나는 누군가에게 그네 같은 사람이 되어줘야겠다. 그래서 뭐 이제 그 이제 멘토님께 감사한 마음도 있고 해서 뭔가 다른 분들께 그런 그네 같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곡으로 그런 의미로 만든 곡입니다.